안녕하십니까. 호텔 중국어 레벨 2입니다. 제가 이 수업을 시작할 때 제일 처음에 호텔 중국어로 시작했는데요. 처음에 시작하다 보니까 너무 짧은 기간에 끝나버려서 호텔 중국어를 다시 한번 빨리 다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어느 정도 다른 부분을 한 번씩 다 해봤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다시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앞부분에 했던 호텔 중국어는 아주 기초적인 내용이었는데요. 두 번째인 만큼 조금 더 수준을 업그레이드하고 그리고 구체적인 이런 사안에 대해서 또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걸로 내용을 구성해 봤습니다. 일단 주 내용들은 호텔 프런트 데스크에서 필요한 체크인, 체크아웃, 그리고 고객 응대에서 이제 문의 혹은 요청, 불만사항 이런 것들을 다룰 예정이고요. 호텔 정보를 제공하는 것, 그리고 호텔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 관광 정보, 교통편까지 안내해 줄 수 있도록 연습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에서는 기초여서 안 다뤘었는데 긴급 상황 대처까지 조금 더 자세한 내용까지 한번 연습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호텔 식음료 서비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중국에서는 사실 요즘에 QR코드로 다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말로 할 일이 잘 없는데요. 그래도 호텔 안에서는 QR코드보다는 이제 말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직 아니고, 그리고 고급 호텔로 갈수록 대면 서비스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문 받기부터 메뉴, 간단한 메뉴 설명, 그리고 음식 서빙할 때 필요한 멘트들, 그리고 불만 처리까지 식음료 서비스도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객실 관리인데요. 객실 관리할 때는 사실 고객과 마주할 일이 없을 수도 있지만 구체적으로 객실 안에서 필요한 일들, 그리고 요청사항을 들어주는 경우, 그리고 또 각종 문의라든지 아니면은 불만사항 해결하는 방법, 마지막에 안전과 보안까지 앞에 했던 내용보다는 훨씬 더 다채롭게 구성할 예정입니다. 호텔에서 지금 중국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실정인데요. 여러분들 미리미리 공부하시고 현직에 계신다면 한번 공부한 내용을 현직에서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앞에서 했던 내용과 다르게 더 디테일하고 수준이 조금 더 있는 이런 문장으로 구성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초인 학습자 여러분들은 기초 1을 먼저 듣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재생 목록에 가시면 호텔 중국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기초를 먼저 들으시고, 만약에 중국어 자체가 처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 기초 중국어 파트를 먼저 듣고 오시면 훨씬 더 쉽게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내가 필요한 문장을 달달 외우기만 한다고 서비스에서 이 문장을 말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고객의 말도 알아들어야 되고 거기에 적절하게 대처해야 되는 상황은 이 정해진 이런 정형화된 상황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수준을 올려가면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서비스에 필요한 내용을 제가 중심으로 만들긴 하지만 중국어 수준을 한 단계씩 조금씩 올라가는 내용이 아니라 여기는 그 파트별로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별도로 중국어 공부, 회화 공부를 그냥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일반적으로 좀 시리즈형 교재 있죠. 1권부터 뭐 5권, 6권까지 있는 이런 차례대로 공부하시면은 같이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중국어 문장 구조 제가 간단히 설명은 드리지만 아무래도 그 중국어 공부의 순서에는 좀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호텔 중국어 수업은 매주 수요일 일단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부터 호텔 중국어 레벨 2 시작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